듣기만 해도 마음이 뭉클해지는 단어가 있습니다. 그게 뭘까요?
바로 졸업입니다! 지금 한양대에선 그 졸업식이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시죠! 하이큐!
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졸업식 현장을 지금 바로 가고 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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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현장에 네 가고 있습니다.
저희가 아직, 아직 합이 잘 안 맞아요.
지금 이곳 올림픽 체육관에서 오늘 졸업식 현장을 한번 취재해보려고 하는데요. 지금 같이 가보실까요? 네, 지금 취재하러 온 이준혁 아나운서인데요. 뭐 하고 계시나요?
아, 전 지금 졸업식 현장에 와 있습니다. 바로 지금 네.
아, 졸업식 현장 스케치를 하러 오셨구나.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?
네, 학업에 전진해서 지금 학업 우수상을 받고 있는데요. 아, 저도 제 미래가 저렇게 됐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얼른 나가서 취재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나가볼까요?
나가볼까요?
네, 저희는 지금 한양대학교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트레이드마크 사자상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 한번 같이 가서 그 뜨거운 열기를 같이 한번 느껴보시죠. 출발할게요. 출발!
네, 제가 지금 이 졸업식 현장에 직접 와 있는데요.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서 핫팩을 들고 왔어요. 근데 이 졸업생분들의 열기를 보니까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너무 좋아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졸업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? 다섯 글자로 표현을 해볼게요.
난 이제 끝났.
지옥길 환영. 졸업 정말 축하드립니다.
학교 생활을 하면서 어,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상당히 뿌듯한 감정도 있고.
오랜만에 동기들도 만나고 사자상 앞에서 사진 찍으니까 진짜 졸업이 조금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.
야, 감격스럽다? 약간 그 정도?
동아리를 꼭 들고 한 개의 동아리가 아니라 여러 개의 동아리를 많이 많이 들어보셔가지고 많은 활동을 하는 게 제일 도움이.
나중에 코로나 후에 축제 꼭 가보세요. 한양대 축제 짱이야.
그냥 학교 자체를 되게 즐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네, 저희가 오늘은 졸업식의 뭉클한 열기를 직접 느껴봤는데요. 치열했던 학교 생활을 마치고 고정을 떠나는 이 기분이 정말 좋으면서도 싱숭생숭할 것 같습니다.
하지만 끝은 또 다른 시작이라고 하잖아요. 한양에서 펼쳤던 꿈과 희망이 이제 세상에 널리 퍼질 시간입니다. 한양인들이 걸어왔던 길에 박수를, 또 이제 걸어가야 하는 길에 응원을 보내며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한양대학교 화이팅!
한양대학교 화이팅!